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만남이 자유롭지 않습니다. 이 년 가까이 모임이나 뭐 단체 활동은 전혀 할 수가 없었고요. 인원 제한으로 인해서 우리가 사람들 만나는 만남 자체를 우리는 예, 기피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안에서 오는 정서적인 고통, 그렇죠? 어, 불평불만뿐만 아니라 좌절, 낙담, 우울에 이르기까지 네, 코로나 블루로 힘들어하는 정서적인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사람과 함께 어울려서 함께 부딪히고 대화 나누면서 살아야 그 안에서 즐거움도 있고 스트레스 해소도 있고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년 동안 그런 게 다 막혔으니 참 우리 힘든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 거죠. 이제 앞으로 with 코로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간이 많아질 텐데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만나다 보면은 즐거워서 막 얘기해요. 대화를 나누는데 내 의도랑 상관없이 그 안에서 오해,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사람을 불쾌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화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대화를 잘 할 수 있는지 오늘은요, 호감을 주는 대화 기술, 그 중에 듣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경청입니다. 뭐 대화법에 있어서 듣기는요, 매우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듣기가 어떻게 보면 의사소통에 있어서 숨은 영웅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설득의 달인 소크라테스, 네, 아시죠 다들? 뭐 소크라테스 문답법으로도 워낙 유명한 우리 철학자인데요. 이분이 뭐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뭐 설득의 달인이라고는 하지만 말도 잘 못했거니와 말더듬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설득의 달인이 될 수 있었냐? 그 안에 비결은요, 바로 듣기에 있었습니다. 상대가 어떤 주장과 의견을 표하더라도 일단 옳다고 믿고 최대한 이를 받아들이는 자세를 취했다는 거예요. 바로 듣기라는 거죠. 듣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듣는다는 거는요, 듣고 느끼며 이해하고 공감을 표현하는 과정입니다. 그냥 듣는 게 아니고요, 공감을 하면서 공감을 표현하는 그런 과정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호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호감을 주는 대화 기술, 바로 듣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사실 듣기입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거를요, 있는 그대로 들으시는데 어떻게 들어라? 요약하고 정리하면서 들으라는 거죠. 어, 그걸 그대로 리바이벌 하면은 앵무새처럼 그렇게 하시면 놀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요약 정리하면서 들어라. 그러면 상대방 기분이 어떻겠어요? 아, 내 얘기를 잘 듣고 있구나. 좋아지겠죠. 네, 그래서 사실 듣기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요약하고 정리하면서 듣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감정 듣기입니다. 네, 제가 일전에 대화법에서도 영상에 올려드렸는데요. 대화의 기술에는 두, 아, 예, 대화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사리대화, 예, 지식과 정보를 주는 대화고요. 두 번째는 심정대화입니다. 마음, 감정을 주고받는 대화라는 거죠. 네, 지금 감정 듣기는요, 상대방의 숨, 그러니까 이야기 속에서 감정을 읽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을 읽어주는데 리바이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감정 단어를 활용해라. 어떤 식으로? 그동안 많이 지쳤구나, 서운했겠다, 두려웠겠어, 짜증났겠네 하면서 뭐예요? 감정 단어를 활용해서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 어때요? 공감받았다 느낌이 든다는 거죠. 우리는 실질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렸을 때 사리 대화보다 뭘 해요? 심정 대화를 한다는 거죠. 내 감정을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을 읽어주시면 되는데 감정 단어들을 활용해라. 그래서 감정 단어들 많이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러한 어, 희노애락 그것만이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는 몇백 가지가 되거든요. 네, 세 번째는요, 핵심 듣기입니다. 핵심 듣기. 그 사람 말 속에 무슨 의도, 숨은 의도가 무엇인지, 속마음이 무엇인지, 그 사람이 말하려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헤아려서 듣는다는 거죠. 그게 바로 핵심 듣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저렇게 하지만 그것만이 아닐 거야 라고 듣는다는 거예요. 네, 이거를 다시 한번 좀 정리하자면요. 우리 육하 원칙 다들 아시죠? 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네, 이 육하 원칙을 통해서 듣는데 앞에 누가, 언제, 어디서는 누가요? 우리가, 그쵸? 여기서 대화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앞에 세 개는 빼고 무엇을, 어떻게, 왜를 아까 말씀드린 사실 듣기, 감정 듣기, 핵심 듣기로 연결시키면서 어, 이해하시고 표현하시면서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무엇을 말하는지 듣는다는 거죠. 상대방이 하려는 말이 무엇인지를 정리해서 요약해서 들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하는지를 들으라는 거죠. 어떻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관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의 표정, 눈빛, 목소리, 그렇죠? 예, 그 사람의 뭐 말투, 태도 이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주면 된다. 마지막 왜? 그 사람이 과연 이 얘기를 왜 하는 걸까? 숨은 의, 의도, 핵심, 그 안에 뭔가 속마음이 있지 않나라는 거를 파악하면서 들으시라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을 중간에 끊어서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참 말하기 좋아해서 상대방 말 끝까지 안 듣고 중간에 이렇게 끊는 경우 참 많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의 숨은 의도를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에 말을 끊지 마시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실 듣기, 감정 듣기, 그리고 핵심 듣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같이 아, 어울려주는 게 바로 뭐다? 바로 공감입니다. 공감을 표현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적절한 질문도 해주고 대답도 해주고 맞장구도 쳐주고 몸짓이나 눈빛으로 호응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대화를 잘하고 있구나, 저 사람 정말 괜찮네 라고 호감을 갖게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우리 상담 쪽에 아주 유명하신 칼 로저스라는 인간 중심 상담의 창시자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깊이 있게 듣는다는 건 단어, 생각, 감정, 개인적인 의미, 말하는 사람의 의도 밑에 깔려져 있는 그런 의미까지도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단어, 생각, 감정 뭐 이것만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아주 깊은 의도, 어, 그 사람의 깔려져 있는 그러한 의도, 의미를 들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때때로 그리 중요하지 않은 메시지 속에서도 그 사람의 겉모습 아래 깊이 파묻혀 있는 인간적인 절규를 듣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냥 쉽게 말하는 그 그냥 중요하지 않은 메시지에서도 그 사람은, 우리 칼 로저스라는 분은 그 사람의 겉모습 아래 깊이 파묻혀 있는 인간적인 절규를 듣는다는 거죠. 그만큼 듣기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이 대화는요, 기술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안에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듣는다는 거 그냥 듣는 게 아니고요. 공감하면서 들어준다라면 우리 대화가 보다 더 이렇게 촉촉해지고 말랑해지지 않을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듣기 기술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